말씀에 의지해서 여호와의 이름과 부자의 재물, 이런 제목으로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The name of the Lord and the rich man's wealth, 이런 제목이 여호와의 이름과 부자의 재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하는 건 사람으로 말하면 인품, 인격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의 성품 혹은 하나님의 인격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호와의 이름은 곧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견고한 망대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A strong tower. 망대라고 하는 것은 큰 성에 성벽에 높이 세워진 파수대를 가리킵니다. 파수대에 있으면 안전할 뿐만 아니라 그 적군의 동태를 다 살필 수 있는 그런 아주 요새지요. 말하자면 견고한 망대. 누가 그리로 달려가는가? 바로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견고한 망대이기 때문에 원수가 결코 정복할 수 없고 그 대적자가 결코 이길 수 없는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란 말. 누가 그리로 달려가서 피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의인이라고 하는 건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에 공통된 것은 바로 이 언약에 참여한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 명령을 지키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의를 많이 행해서 의인이가 아니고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약속한 언약에 참여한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자. 신약시대 의인은 곧 우리 성도들인데요. 그 언약의 실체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자라는 관점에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사에서 슬픈 일, 고통스러운 일, 괴로운 일, 힘든 일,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그 하나님께 달려가서 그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여 안전함을 얻는 것입니다. 자, 한번 따라서 봅시다. 여호와의 이름은 나의 견고한 망대입니다.
이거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도 여호와의 이 망대에 들어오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망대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인데, 그것은 마치 견고한 망대란 말. 그래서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안전한 것이 하나님이 지켜주는 것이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단 말. 그리로 달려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가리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고 괴로운 일을 만나고 정말 극한 질병과 환난을 만났을 때 여호와의 이름이 우리의 이 견고한 망대인 줄 알고 그리로 달려가는 것, 기도의 자리로 달려가는 것, 하나님의 임재 처소로 달려가는 것, 거기서 안전함을 얻고 거기서 해결책을 얻고 거기서 새로운 이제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시편 18편 2절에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데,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그는 수많은 환난과 고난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자신의 반석과 요새, 또 산성과 피할 바위, 방패와 구원의 뿔이 되주셨다고 그렇게 노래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도 아버지의 신앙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았겠습니까? 성령으로 기록한 이 잠언에서 바로 여호와 이름이 견고한 망대와 같고 자신도 어렵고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그리로 달려가서 주님께 기도하고 의지함으로 안전함을 얻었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 짧은 한 말씀이지만 아주 그 심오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중요한 건 바로 의인은 신약시대로 말하면 우리 성도들을 가리킨다는 것. 바로 내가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병들고 고통스러울 때 여호와께 피하라는 삶의 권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한 군데 찾아볼까요? 시편 61편 3절, 잠언 앞이 시편이죠. 시편 61편 3절.
시편 61편 3절 같이 한번 3절로 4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의 장막, 주의 날개 다 같은 말이죠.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이 세상에 나를 핍박하고 대적하는 그런 세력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피할 것은 바로 견고한 망대이신 여호와 하나님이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은밀한 그 지성소 깊이 들어가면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고 구속한 주님만 보이는 것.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못나고 못된 사람은 바로 그 사람이 아니고 자기 자신이라는 걸 발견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용납하게 되고, 또 하나님이 거기서 힘을 주시니까 어떤 대적의 세력도 승리할 수 있고 안전함을 얻게 된단 말. 자, 그 시편 91편 3절에 보니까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이 망대로 삼고 나간 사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전염병에서도 건져주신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견고한 망대가 됐음을 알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인간적인 술수를 쓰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달려나가서 기도하고 의탁해야 할 것입니다. 반면에 11절에 보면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여기서 부자라고 하면 무조건 돈 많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요새로 말하면 믿지 않는 부자, 구약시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돈 많은 인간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 대신에 이 재물이 하나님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마치 약대가 바늘구멍으로 끼어가는 것처럼 그것보다 더 어렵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부자라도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재물이 그의 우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이 그의 견고한 망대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지 않겠지만, 하나님 없는 부의 축적, 하나님 없는 재물을 의지하는 것, 그것은 헛되단 말이에요. 자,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재산이 그의 견고한 성, a strong city, 아주 강력한 도성이라는 게 부자들 그 재물이. 그래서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그 NIV 성경에 보니까 they imagine it an unscalable wall, 즉 기어오를 수 없는 담처럼 생각한다. 옛날엔 다 그 성을 쌓고 그 도성의 안전이 성의 견고함에 달려 있는데, 부자들은 재물을 많이 쌓아놓고 그 재물이 정말 범접할 수 없는, 기어오를 수 없는 담벼락같이 자기를 안전하게 보호해 준다고 생각한다네. 그래서 여기 imagine이라고 하는 동사를 쓴 것은 그렇게 상상한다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리석은 자야, 오늘 저녁에 내가 너를 내 영혼을 취할 것 같으면 내 재물이 네 것이 되겠느냐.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 인생인데 말이죠. 재물에 소망을 두고 그것이 마치 자신을 지켜줄 것 같은 기어오를 수 없는 높은 담벼락같이 생각하고 의지하는 삶의 그 헛됨을 이렇게 대조하면서 적나라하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단순한 이 부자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그 재물을 우상처럼 여기는 것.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은 바로 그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그것을 없는 것처럼 여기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산다면 그 재물이 우상이 되진 않겠죠. 그러나 대개는 다 재물이 많으면 그걸 믿고 그것이 내 행복을 보장해 주는 것처럼, 그것이 나를 정말 인생을 책임져 줄 것처럼 이렇게 착각한단 말. 하나님 없는 인생은 대개 다 그렇게 살아요. 정신없이 재물 모으다가 어느 날 병나서 세상 하직하는 거예요. 불쌍한 인생이죠. 하나님이 재물을 주신 것은 하나님 잘 섬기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어리석게 쌓아놨다가 하나도 못 쓰는.
요새는 시골에 그 농가들이 많이 비어 있어요. 아주 고래 등 같은 기아집에 산 사람들이 옛날에 그 집에서 종살이한 사람들, 옛날에는 뭐 호령하면서 떵떵거리고 살았던 사람들이 인거리 간 적이 없어. 그 많은 재물이 그 종들이 누리고 있다. 그게 다 헛된 거예요. 누가 그러더만 이 세상에서는 내가 쓴 것만 내 재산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뭘 좀 가지고 있다면 부지런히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 주님의 일, 선교하는 일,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 이거 쓴 건 다 천국에 쌓아지는 거지만 대개 안 믿는 사람들은 그걸 자기 자손들에게 유산을 남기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재물로 만족할 뿐만 아니라 그걸 자식에게 남겨준 걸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 TV에 국제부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 번인가 잠깐 본 적이 있는데 캐나다 청년하고 한국 처녀하고 국제결혼을 했는데 이 캐나다나 미국이나 마찬가지지만 이 자녀들이 부모에게 유산받는 걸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미국은. 그래서 부모가 뭐 결혼자금이라도 얼마를 대주잖아요. 반드시 갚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모에게, 우리 자녀들은 부모에게 뭔가 좀 기대고 은근히 도와줬으면 하는 이런 사상이 있단 말이에요. 또 그걸 또 미덕으로 생각하고 부모도 그렇게 생각하고 자녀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나 사실은 이 미국 청년들이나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건전한 정상적인 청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문화적인 충격이죠. 이렇게 어려운데 좀 아버지의 도움도 좀 받지. 쥐뿔도 없는 게 자존심만 있다고 도움을 안 받으려고 하는 건 그것은 자기들에게 문화예요. 기독교 문화. 그래서 미국에는 교회가 많이 쇠퇴해 가고 있지만 머리 희끗희끗하는 하얀 머리 하얀 할머니들 몇 명 있어도 그 큰 교회가 운영이 되는 것은 천당 갈 때 다 교회다가 유산을 남겨준다네. 그러면 천국에 가면 그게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썼으니까. 그 지혜로운 거죠, 말하자면. 하나님이 없는 인생. 부자는 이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고 말하면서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긴다고. 여긴다는 건 상상한다는 거예요. 상상만 하지 그대로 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부자들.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허무하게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견고한 망대는 여호와의 이름이요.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의 이름은 나의 견고한 망대입니다. 어떤 어려운 일, 슬픈 일, 고통스러운 일, 환난과 질병과 좌절과 역경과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께 피하여 달려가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께 기도하는 삶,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견고한 망대로 삼고 나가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행복이 있고, 거기에서 만족이 있고, 거기서 평안함과 안전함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를 주 앞으로 나오게 하셔서 이 하나님 없는 부에 축적된 삶과 그 재물을 의지하는 삶이 얼마나 허망한 상상이라는 사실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하나님의 언약 백성된 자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의인이라고, 그래서 이제 어렵고 슬프고 괴롭고 힘들고 질병과 고난이 우리 앞에 엄습할 때마다 여호와께 피하여 안전함을 얻는 삶을 살게 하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이 성읍과 같고 범접할 수 없는 높은 성벽같이 상상하고 여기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불어버리시면, 아니 환난과 여호와의 진노의 날에는 오해물과 같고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같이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우리의 삶에 축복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